여기입니다. 제가 오늘은 새로운 게임을 하도록 하겠는데요. 네, 오리절 아이인가?
그냥
그게 있잖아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가갖고 제가 이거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갖고 어떻게 하는지 잘 몰라요. 제가 듣기로는 위에 있는 그 버튼이 아, 왜 따라와 나를. 이거 먹어야 되나? 봉님 이거 먹어야 되나요?
몰라요.
아, 먹혔다.
아, 자기보다 작은 것만 먹을 수 있는 게임인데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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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럼 버튼 다 뭐예요?
아,
아, 왜 이렇게 빨라?
그 자기보다 더 작은 사람만 먹을 수 있고 커지면 커질수록
네.
느려져요.
더 속도가 느려지는 그런 게임이에요.
네. 그래서 제일 커지면 이기는 거겠죠, 뭐.
네. 근데 이거 뭐, 아, 이건 뭐예요?
죽으면 끝나는 거예요.
이거
아주 간단해요.
뭐예요?
아,
뭐요?
이거.
뭐야, 뭐야, 뭐야.
뭐요?
이 버튼. 이 버튼.
몰라요.
뭐죠? 저는 일단 조용한 데 가서 방송을 하도록 하겠고요. 네. 세포를 어떻게 하는 게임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건지 잘 모르겠네요. 네. 따따따따. 이렇게 가서 이렇게 안돼, 오지마. 오, 해크다. 오, 저거 어떻게 하지 근데. 아씨. 아, 뭐야 저거. 아, 게임 소리. 이거 소리 안 나나요 원래? 이상하네. 무서워. 오지마! 오지 말라니까 왜 오고 있어. 이건 뭐죠 근데? 아래 있는 버튼은 뭐예요? 아래 있는 버튼은 또 뭐고 위에 있는 버튼은 뭐예요? 잘 모르겠는데. 점점 커진다. 커지고 있어요. 아, 오지마. 으아, 아, 오지마. 나 커질 거야. 확실히 커졌네요, 크기가. 네. 이거 다 먹고. 크기는 훨씬 커졌어요. 네. 크기가 많이 커졌죠. 네. 미세하게 커지는데, 잘 모르겠네요. 얼마나 컸는지. 하도 미세하게 저거 먹어야지. 내 거. 너도 내 거다. 일로 와라. 일로 오자, 우리 애기. 아, 쏘는 거네. 빠사. 따스, 따, 아, 씨, 먹자, 그냥. 못 먹네. 아, 이런. 이건 뭐죠, 근데? 이건 무슨 버튼인지 모르겠네요. 계속 플레이, 아, 뭐야. 아, 쪼개는 거였어?
아, 그렇구나. 아, 쪼개는 거였네요. 네. 오, 하나 커졌다. 오! 뭐야. 가려면 또 안 좋네. 저거 내 거다. 아, 다 먹혔어! 아, 이거 이제 좀 알겠네요. 어떻게 플레이해야 하는지. 네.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쏘는 거, 네. 이게 쏘는 거. 땅땅 해갖고 쏘는 겁니다. 이제 알아냈네요! 아, 뭐야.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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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소리를 키워야 되는데. 네, 그러면 뭐 계속. 이 게임이 원래 소리가 없는 게임인가요? 모르겠네. 이게 멀티 게임인가? 잘 모르겠네요. 멀티인지 아닌지를 잘 모르겠고요. 멀티면 또 채팅방이 있을 텐데. 오! 무서워. USA 일로와. 너 내 거야. 제가 먹었고요. 아이고, 여기서 뭐하니. 일단 크기를 최대 뭘 저렇게 커. 와, 더럽게 크네. 오마이, 오메, 오메. 놓고 내꺼. 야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저씨 못 먹네. 내꺼. 야야, 너 일로와. 못 먹나 보네요. 먹었다. 아씨, 못 먹어. 오! 오메! 우와, 전 아직 크기가 딸리나 봐요. 오, 엄마, 오메, 오메. 오지 말란게. 우와! 너무 커. 한번 쏴볼까요? 쏴볼까요? 아, 근데 너무 크다. 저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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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얘 너 먹어야 돼. 숨었다, 얘. 아, 쪼갰다. 큰일 났다. 아, 쪼갰어. 아, 다 먹혔어! 우와! 어떻게 키운 건데? 오, 빠르네? 아, 이게 커지면 커질수록 느려지나봐요. 봉님 말씀대로. 봉님이 한번 해보셨나 보네요. 오씨, 오지마. 숨을 거야.
아, 먹혔어! 아이씨. 오메. 오메, 오메. 아, 이거 알겠다. 저거보다 이제 크기가 작은 거는 이렇게 숨을 수 있고, 저거보다 크기가 크면은 나뉘나 봐요. 이거 아마 멀티 게임 같은데. 멀티가 돼요, 이거 왠지. 근데 사진을 어떻게 넣었나? 오메, 오메, 오지마, 오지마. 아, 진짜. 아, 나, 씨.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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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오메, 쏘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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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았다! 오메, 오메, 엄청나다, 이. 재밌네요, 이 게임. 네. 오, 안 돼. 아, 어려워. 아, 랄랄랄라라라라. 랄랄랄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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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란나란. 아, 진짜. 아, 오지마. 오지마. 아, 오지마. 무서워, 무서워. 오지마. 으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제발 커져야 돼, 나. 너 내 거다. 너 나보다 작은 거 같다. 큰 거 같다. 너 나보다 작지? 아, 자, 자! 한 번에. 아, 진짜로. 아, 낚였다. 오씨, 나 안 따라왔다. 빠바밤밤, 빠바바밤, 빠밤바밤밤, 빠바밤. 이렇게 따다다 들어가고, 이렇게 따다다 오고, 다 먹고. 이제야 좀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알 것 같아요. 근데 이 게임이 와이파이 그게 없는 곳에서는 못 하는 것 같아요. 네. 제가 와이파이 끈 거 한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네, 이게 네트워크 돼야 된다는 건 즉 와이파이가 필요하다는 거겠, 그 뭐라, 그 뭐지? 그 멀티게임이라는 거겠죠? 네. 오씨, 왜 저렇게 키웠죠? 어떻게 저렇게 키웠대냐? 아, 이렇게 따다다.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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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래. 오지 말란게. 오메, 오메. 세포 게임 재밌어요. 오, 너무 커. 제가 지배하면 안 돼.
아하, 너무 무서워. 너무 커. 너무 커요. 어디서 더 먹을 거야. 너무 커 애들이. 그렇다. 오, 엄마, 몸매, 몸매, 몸매. 안돼, 안돼, 안돼. 오지마. 야야, 오지마라. 아, 쟤 갈랐나 보다. 아, 얘 갈랐나 보네요. 네. 끝! 오씨. 너 내가 한번 먹어볼게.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먹어줄게, 내가.
사다리를 잡아야 돼요.
먹어준다니까? 일로 와봐.
그러면 낙지는 노월이
안돼, 안돼. 키 비슷해졌다.
이게 한 시간 될걸요?
아, 너 내 거. 아, 쟤 먹었어. 아, 나 아깝다, 이거.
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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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아, 한 번에 큰 걸 먹어야 되는데. 나이스!
야마,
너 일로와. 너도 먹어줄게. 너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우쭈쭈 일로와. 우쭈쭈쭈쭈 일로와. 겁먹지 말고 일로와. 일로 오라고.
야마. 오스만한테 너무 야마.
이게 일로와. 너 일로와. 왜 똑바로 안 쏘냐고. 어? 갈랐다. <laughs> 살 뺐다. 야, 살 빼줬다. 내가 살 빼줬다, 얘. 오, 아! 아, 살 빼줘서 화났나봐. 아. 재밌네. 지방분해. 이제 게임 한 거 확실히 알겠네요. 먹으라고.
리스폰 지점이 여기지롱. 리스폰 지점.
오씨, 쌌어. 쌌어, 쌌어. 안 통해, 안 통해. 싸도, 아! 아.
자, 이제 여기 형 간 다음에 지금 가까이 지금 여기서 스폰 지점
멀티 같은데, 이거 멀티 게임 맞나요?
거기 위로 올라가시면서 스폰 지점 설정하세요. 가까운 침대에서.
아. 아, 놔. 오, 핵 많다. 오. 오, 호. 으아!
옆에 침대 있잖아요.
빨리, 빨리, 빨리.
설정하세요. 일단 자고 아침 일어나.
네. 총님 마음대로 막 들어오지 마세요.
거기서 자고요.
네.
그 처음에 네?
총님! 문은 닫고 가셔야죠.
네, 죄송합니다.
네, 아까 총님이 배터리가 없으셔가지고 충전하러 왔는데 그래도 허락은 받고 와야 되니까 한번 그러지 말라고. 다 친구인데. 그래가지고. 와씨! 너 안 그래도 근데 왜 커지게. 지방분해 안 됐다. 망할. 지방분해 안 했다. 피했어? 피해?
너 일로와. 너 분해해줄게 너. 아, 무서워라. 아사, 먹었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따라오지마. 아, 오, 스태프 엄청 많다. 이거 먹으려 해야 되는데. 먹어야 되는데. 아, 못 먹어요? 아, 진짜로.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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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우쭈쭈쭈쭈. 내 거다. 너 일로와. 으아! 으아! 어, 무서워. 아니, 거대려도 무서운 게 엄청 많아. 아니, 내가 이걸 어떻게 키웠는데, 이걸. 아, 너무 커. 성내리다. 아, 이거, 씨, 무서워. 오지마! 아, 미안해, 미안해. 아, 고마워. 오, 고마워라. 이거 고마워라. 헤헤헤. 아이고, 고마워라. 일로와, 들어와, 들어와. 일로와. 일로와. 안 통해, 안 통해. 너 일로와. 너 내가 먹어줄게. 넌 내가 먹어야 돼. 너 일로와. 안 와. 너가 문제야, 너가. 뭐 좀 먹어볼까? 아! 아! 아씨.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재밌게 보셨거나 즐거웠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꼭꼭 눌러주시고요. 이상 킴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